친구들 안녕!
안녕!
럭키 강이의 강이!
지니! 어?
오늘은 강이와 지니 함께 짜잔! 플라잉 팬케이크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요! 이렇게 재밌는 걸 강이와 지니만 할 수는 없겠죠?
설마?
그럼요! 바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준비했습니다!
추첨을 통해서 이십 분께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Go go!
가자!
짜잔! 상자 안에는 후라이팬, 그리고 삼십육 개 팬케이크 토큰!
마지막으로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지니 지니! 이 게임 하는 방법 아나요?
알려주세요!
간단하게 설명해줄게요. 서로 번갈아 가면서 요리사가 될 거예요.
네.
그 토큰을 여덟 개 올려놔서 뒤집어서 이 토큰을 많이 획득하는 친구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먼저 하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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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누가 먼저 할 거예요?
이야! 제가 먼저 할래요.
알겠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섞어서 여기 네 가지, 다섯 가지 종류가 있어요.
네.
뭐 사과도 있고, 뭐 초콜릿도 있고, 블루베리 있고, 키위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자, 먼저 뭐 올렸는지 상대방한테 알려줘야 돼요.
네.
여덟 개. 아, 이거 너무 헷갈리게 한다고?
됐어요.
자, 그럼 이거 잠시 빼주고
자, 보여줄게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블루베리 두 개, 사과 두 개, 초콜릿 두 개. 됐어요. 자, 그럼 이거를 뒤집으면 돼요.
친구들, 지니 요리사예요. 지니가 먼저 뒤집을게요.
지니 진짜 못하는데.
강의할게요.
네, 해요.
하나, 둘, 셋. 야! 우와! 많이 뒤집었다!
자, 떨어진 건 어쩔 수 없고.
자, 네 개를 맞추는 거예요, 강의.
네.
할게요.
자, 여기서 뒤집힌 거에서 맞춰야 돼요. 맞추면은 강이가 가져갈 수 있고, 만약에 강이가 틀리면 지니가 획득하는 거예요. 와, 네 개나 했다고?
자, 이거 뭐예요?
사과.
땡.
봐봐요. 보여줘야 돼요. 어, 딸기였어! 잠깐, 여기에 딸기도 두 개였고 사과도 두 개였어.
빨리 해요.
사과!
땡! 딸기!
와!
자, 땡!
<laughs> 사과.
초콜릿!
사과.
바나나! <laughs> 바나나지로!
바나나? 어?
바나나지로.
사과가 없었나?
사과 없어요. 아까부터 왜 자꾸 사과를 찾아요.
<laughs>
친구들, 지니 네 개 다 획득했어요.
와. 아, 여기서 이 토큰 열두 개를 먼저 모으는 친구가 승리해요.
좋았어. 자, 그럼 강의.
자, 이번에 강이 차례. 자, 강이한테도 토큰을 줘요. 자, 이렇게 여덟 개 됐어요. 자, 봤죠? 됐나요?
응.
자, 바로 한번 해볼게요. 강이도 뒤집어 볼게요. 아, 이거 여덟 개 다 뒤집어. 이게 대박인데?
안 돼!
아, 그리고 여기서 다섯 개 이상 토큰을 뒤집으면 토큰 하나는 강이 거래요.
네. 알았어요.
자, 할게요. 하나, 둘, 셋.
아,
아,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그리고 네 개, 네 개.
똑같네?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자, 바나나는 두 개 있으니까 블루베리 하나랑 초콜릿 하나, 그 다음에 키위 두 개.
에이, 몰라! 이거 뭐게요?
블루베리. 대박. 대박. 내놔. 자, 그럼 블루베리 없고 초콜릿이랑 키위 두 개네?
자, 음, 어.
키위. 야! <laughs> 진짜 대박이다. 빨리 뒤집어요. 잠깐만. 초콜릿이랑 키위 남, 키위 남았지?
강의도 처음에 몰랐어요. 예.
키위. 대박! 초콜릿! 야!
오! <laughs> 네 개나 다 벌써 여덟 개야?
지니 여덟 개야, 친구들! 네 개만 더 획득하면 돼요!
아, 아, 이게 뭐야 이게?
강이 뭐야? 왜 이렇게 못해, 강이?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미안, 강이. 자, 이제 지니 차례죠, 친구들. 음, 지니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여덟 개. 아, 또 똑같이?
이렇게 해서 어디있지? 딸기. 어. 이렇게 다섯 개를 넣은 다음에 음,
아, 다 딸기도 있었구나. 아, 강이 왜 이렇게 자꾸 잊어먹지?
자, 이렇게 해요.
이게 블루베리 두 개, 딸기 두 개, 블루베리 딸기 키위 두 개, 블루베리 딸기 키위 두 개, 바나나 초콜릿 하나씩. 오케이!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니의 맛있는 팬케이크 집입니다. 팬케이크를 맛있게 원하신다면 지니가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이번에 꼭 성공할 거야. 에, 설마 여기서 다섯 개 뒤집을까?
고객님 잠깐 기다리세요. 하나, 둘, 셋.
둘, 셋!
야! 와! 다섯 개! 자, 그럼 이 다섯 개 중에 지니 하나 가져갈게요.
네. 그 뭐 가져가는지 알려줘야죠.
자, 진짜? 이거 알려주는 거예요?
알려줘요.
그래, 내가 너무 많이 했으니까 블루베리 가져갔어요.
블루베리?
음.
그럼 블루베리 하나 남았고, 딸기 두 개니까 딸기는 없고,
자, 그럼 강의 시작할게요. 자,
키위.
아싸.
아,
블루베리.
키위.
오!
드디어 하나 획득했다! 드디어! 초콜릿.
뭐야?
예! 키위!
아니, 지니 안 할래요, 이제.
어, 왜?
이거 안 해도 되잖아요.
아, 이렇게 어딨어! <laughs> 나 하나 맞아요!
미안, 강이.
아, 두 개? 잠깐.
어! 지니 몇 개지?
아홉 개 아니에요?
맞아요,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네.
열 개? 아, 내가 두 개 틀렸구나.
음.
아, 하나!
아니지, 하나 내가 다섯 개 뒤집었으니까.
아! 어, 그러면 지금 지니 두 개만 맞추면 끝이잖아요.
두 개만 맞추면 끝이야, 친구들.
자, 됐어요. 바나나 두 개, 딸기 두 개.
잠깐만. 딸기 두 개, 바나나 두 개, 키위 두 개, 블루베리랑 초콜릿 하나씩.
네.
됐어요.
됐어요?
응.
자, 어서오세요. 강이 팬케이크 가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맛있게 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강이! 이 두 개 맞추면 그냥 이기네? 뭐야?
없어요! 자!
아니, 뭐, 뭔 소리야? 아니, 봐야지.
알겠어요.
블루베리랑 딸기 두 개인데 하나가 날라갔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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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날라간 게 딸기. 이 날라간 거, 아, 여기다 놓는 거지.
자, 이거 뭐예요?
블루베리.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잠깐! 하나 남았다고?
응.
이거 뭔지 알잖아.
응.
패스.
오, 똑똑.
<laughs> 큰일 날 뻔했네.
어, 강이가 똑똑해졌어요, 친구들.
어, 큰일, 큰일 날 뻔했어.
<laughs> 갑자기 왜 똑똑해졌지?
한 번이라도 더 해야 돼.
자, 그럼 블루베리 하면은
딸기 두 개, 키위 두 개, 바나나 두 개, 초콜릿 하나, 블루베리 하나. 오케이!
강이랑 지니 했던 거 똑같아요.
네, 알겠어요.
할게요.
고!
다섯 개 뒤집으면 끝나네. <laughs>
어, 아니, 설마. 아니, 다섯 개 못 하겠지.
할 수 있어. 봐봐. 야! 끝! 끝! 지니의 팬케이크 요리사가 이겼습니다!
와, 지금 지니 일곱 개, 일곱 개를 넘겼어요. 하나 빼고 다 넘겼어.
강이 분발해요.
와, 너무한 거 아니에요?
분발해, 분발해.
아, 그럼 여기서 하나 제한. 아니, 너무 빨리 끝났어.
왜? 그럼 이렇게 하자.
한 번씩 기회를 주고, 네, 다!
아니, 한 번씩 기회 아니고 내가, 내가 여기 있는 걸 다 뒤집을 테니까 여기서
네, 네, 하나만 맞추면? 하나라도 맞추면?
그래, 하나라도 맞추면 내가 인정해줄게요.
어. 일단 내가 두 개를 획득한 거였고, 그럼 몇 개 줄 거예요?
응. 응?
내가 여기서 하나라도 맞추면 열 개?
열 개 해줄게요.
그럼 내가 이기는 거잖아.
할게요.
아, 그럼 이거 두 개가 다 넣어요.
과연? 한다?
네. 아, 잠깐, 이거는 뭐 볼 필요도 없어. 이건 무조건 맞춰야 돼. 이거는
하나, 둘, 셋!
하, 자, 이게 확률이 어 오분의 일이에요.
빨리 해요.
블루베리, 딸기, 바나나, 초콜릿, 키위. 그러니까
응.
어? 어, 이걸 했다고?
어, 어, 왜?
어, 그거 알 것 같아. 딸기.
어떻게 알았어?
아, 여기 내가 빨갛게 볼 이런 거 생각, 아, 아니에요?
아니,
예! <laughs> 빨간 볼 딸기! 자, 이렇게 해서 일 대일. 그럼 지니도 한번 기회 줄게요.
나 그걸 그렇게 그런 힌트 준 거 아니라 그냥 한 건데?
네. 아, 진짜요? 아, 난 빨개서 볼이 빨개졌다고 생각을 하고 딸기라고 생각했어요.
뭐야! 뭐야! 그걸 어떻게 그렇게 생각을 해!
<laughs> 이게 강이에요. 자, 이걸로 진짜 끝내요.
빨리.
자, 이거는 살짝만 뒤집어도 돼요.
나도 똑같이 해야지.
바나나.
네! 딸기 싫어!
뭐야?
<laughs> 자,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럼?
그냥 다 이겼어요. 오빠도 이기고 저도 이기고
그래요. 오늘의, 오늘의 결과는 강이도 이기고, 지니도 이기고, 사이좋게 이긴 걸로.
다 이겼어요.
요!
야호!
오늘은 강이와 지니 함께 플라잉 팬케이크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어요!
오늘은 사이좋게 승리했지요. 요!
오! 그럼 지금부터 이벤트 참여 방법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럭키 강이 채널 구독 버튼을 누른다. 두 번째, 이 영상 좋아요 누른다. 세 번째, 누구와 이 팬케이크를 하고 싶은지와 이메일 주소를 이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추첨을 통해서 이십 분께 선물을 보내드립니다.
보내드립니다.
이벤트 참여 기간은 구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칠일까지고 당첨자 발표는 이십팔일 강이 인스타그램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있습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요! 그럼 강이와 지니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안녕!